내가 쓴 첫 번째 소설이 올 크리스마스에 영화로 나옵니다. 상영이 돼요. 어, 원래 내 제목은 라일락이에요. 라일락. 라가 나병할 때 나자를 이렇게 라로 했고, 일은 일탈할 때 일자, 벗어나다. 락은 즐겁다. 나병에서 벗어나니 즐겁다다 해가지고 내가 라일락 했는데, 영화 제목은 프롬이라고 오케스트라 이름을 딴 거예요. 여수에 가면 있어요, 실제. 그러니까 한센, 한센인, 나병 환자 삼 세, 사 세들이 오케스트라를, 청소년 오케스트라 만드는 것을 내가 소설로 쓴 거고, 그래서 아, 술 한잔 마시고 누가 시장님 이거 영화로 만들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좋은 생각이네. 근데 그러면 제가 알아서, 알아서 해. 그랬더니, 그 다음에 그 감독하고 제작자 됐거든요. 그때 시장님이 알아서 해라 했어요. 그래가지고, <laughs> 뭐, 뭐 원작료인가요? 그것은 영으로 하겠습니다.
왜요?
<laughs> 제가 그냥 줬으니까. <laughs> 이게 소설의 그 첫 장면은 손양원 목사라고, 그 목사님이 연설을 하는 것을 어떤 꼬맹이가 막 시멘트 종에다가 메모하는 게 첫 장면이고, 이게 이제 주인공의 할아버지예요. 마지막 장면은 청와대에서 연주를 해요. 예, 그때 쓸 때는 청와대에 있었으니까. 청와대에서 연주 끝나고 딱 오는데 교황청에서 전화가 딱 오는 게 마지막 장면이에요.
이 탄이네요.
그랬는데 실제 국회에서도 연주를 했어요. 그러니까 연주 실력으로 보면은 평범한 청소년 오케스트라인데 이게 스토리텔링이 되니까 내가 소설을 써가지고 알려지면서 이게 된 거죠. 그리고 내가 현직 시장일 때 여수에 가서 순천시장이 두 번 정기 공연에 참석해주고 관심을 보여줬어요. 그래서 나는 영화가 현실이 될 것이다, 소설이 현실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보면은 정말 그 감동적인데, 이제 영화를 보면 아까 제작비 때문에 <laughs> 막 좀 밋밋하긴 한데 아쉬움이 있어요, 그 점은.